단독 속보 임영웅 블랙하트 정동원, 형제 캠핑 중 눈물 펑펑, 자존심까지 내려놨다는 고백. 진한 우정 뒤 숨겨진 감동 실화, 과연 그들의 가장 아픈 비밀은 무엇일까? 음악. 한밤중 조용한 숲속에서 두 남자의 웃음소리가 거칩니다. 수백만 명이 사랑하는 스타, 임영웅과 정동원이 단둘이 떠난 캠핑. 화려한 무대도 조명도 없이 오직 둘만의 시간. 그런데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게 따로 있을까? 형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깊은 위로, 동생이라고 하기엔 너무 따뜻한 진심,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서로를 구해낸 두 사람의 인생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캠프파이어 앞에서 나눈 대화 하나하나가 전 국민을 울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떠났는가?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를 끝까지 읽는다면 당신도 진짜 형제의 의미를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눈물의 캠핑, 그리고 진심. 임영웅과 정동원의 진, 진, 형제 이야기, 그 숨겨진 속사정. 정동원은 단순한 후배가 아니다. 그는 내 동생이자 가족이다. 지난 유월 십팔일 대한민국을 울린 한 장의 영상이 유튜브를 뒤흔들었습니다. 바로 임영웅과 정동원이 함께 떠난 단둘의 캠핑. 이 영상은 단순한 연예인들의 힐링 콘텐츠 그 이상이었습니다. 조회수는 단숨에 오십만, 육십만을 돌파했고 팬들 사이에선 이건 그냥 캠핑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뒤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두 사람의 깊은 상처와 상실, 그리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성장해온 진짜 형제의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과 함께 홀로 남겨졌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그는 오직 음악 하나만 붙잡고 살아왔습니다. 친구도 형제도 없이 조용히 자신의 감정을 삼키며 견뎌야 했던 시간들. 반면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떠나보낸 아픔을 겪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라며 트로트에 빠졌고 그 재능을 통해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지만 속은 언제나 외로웠습니다. 형제가 없는 공허함, 친구가 아닌 진짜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 경연에서의 만남. 서로의 눈빛을 읽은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은 단순한 선후배가 아닌 인생의 반려자가 되었습니다. 캠핑 영상에 담긴 진짜 대화, 자존심, 자신감, 그리고 왕자병까지. 진심으로 부딪힌 형제의 대화.
유월 십팔일 경기도의 한 산속 캠핑장. 정동원과 임영웅은 단둘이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대화를 나눕니다. 자존심 있어? 네. 세요. 하지만 이제는 숙일 줄도 알아요. 짧은 대화지만 그 안엔 치열하게 살아온 두 사람의 성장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정동원의 대답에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형도 마찬가지야. 자존심은 지키되 사람과의 관계에선 때로 내려놔야 해. 그게 진짜 강한 거야. 이어지는 질문. 자신감은 어때? 자신감 없어요. 이때 임영웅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형이 아닌 인생 선배로서 진심이 담긴 조언이 시작됐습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컨트롤도 잘하고 재능도 넘쳐. 네가 못 느끼는 너의 가치를 팬들은 다 알고 있어. 이 장면에서 많은 팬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우리 동원이가 자신감이 없다고? 그 말을 듣고 임영웅 형이 단호하게 말해주는 장면에서 진짜 눈물이 났어요. 팬 A씨. 식당에서의 티키타카, 왕자병 논쟁. 캠핑 영상 중 한 장면. 둘은 식당에 앉아 물티슈로 테이블을 닦습니다. 임영웅은 정성껏 테이블을 닦고 이를 본 정동원이 한마디 던집니다. 형 진짜 왕자병이야. 이에 임영웅은 웃으며 즉각 반박합니다. 그게 아니라 위생이 중요해서 그래. 병 아니야. 이건 깔끔함이야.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역대급 케미로 평가받았습니다. 현실 형제도 저렇게 싸운다니까요. 진짜 리얼이야. 팬 커뮤니티 영웅시대 댓글. 같은 아파트, 같은 반려견 돌봄까지 현실에서도 가족이 된 두 사람. 현재 두 사람은 서울 메세나폴리스의 같은 아파트 단지에 거주 중입니다. 영상에선 정동원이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형이 제가 없을 때 강아지 똥도 치워주고 오줌도 닦아줘요. 진짜 가족 같아요. 이 말 한마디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누가 진짜 가족이라고 정해요? 서로를 챙기고 지지해주면 그게 가족이지. 트위터 반응 중. 전문가 분석, 가정 결핍이 만든 정신적 형제 지위의 동반자. 정신분석 전문가인 김혜지 박사는 이 관계를 별표 별표 치유형 유대 별표 별표라고 분석했습니다. 형제 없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결핍되었던 감정을 채워주는 형태입니다.
특히 성장기의 외로움을 함께 나누며 심리적 안정이 크죠. 이들은 서로의 과거 상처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심리적 가족을 형성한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폭발, 팬덤 반응은? 그리고 남은 이야기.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동네형과 여행 일부 영상은 칠월 육일 기준 조회수 오십육만, 임영웅의 영웅이 형 나랑 캠핑 다녀올 사람 이라는 예고 영상은 무려 육십오만을 넘었습니다. 본편이 공개되면 백만은 기본일 듯 콘텐츠가 힐링 그 자체야. 너무 보고 또 보고 있음. 유튜브 댓글 반응. 또한 임영웅이 캠핑 당시 착용한 팔찌가 팬들 사이에서 품절 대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형제의 캠핑을 보고 감동받아서 똑같은 팔찌 사고 싶었다는 팬이 줄을 서더라고요. 이건 단순 굿즈 이상의 정서적 연결이에요. 방송 마케팅 전문가 이도윤 실장. 남은 이야기, 정동원의 이 부, 임영웅의 본편 영상 기대감은 최고조. 현재 정동원의 채널엔 일부가, 임영웅 채널엔 예고편이 올라온 상태. 팬들 사이에선 이 부 언제 나오냐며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저 정도면 본편은 진짜 영화일 듯, 둘이 캠핑카로 전국 여행 돌면 무조건 레전드. 마무리하며 진짜 가족이란 무엇인가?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형제가 아니기에 더 진짜 같다. 피를 나누지 않았지만 진심을 나눴다. 자존심과 자신감, 삶의 외로움과 위로를 공유한 두 사람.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진짜 가족 이야기를 보며 또 한 번 위로받았습니다. 임영웅과 정동원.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준 두 남자. 자존심과 자신감, 위생과 위로. 그 모든 대화는 단순한 콘텐츠가 아닌 삶의 조각이었습니다. 팬들은 울고, 전문가는 감탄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피를 나눈 사이일까? 마음을 나눈 사이일까? 다음 편에서는 이들의 지난 대화 속 진짜 의미와 숫자로는 표현되지 않는 진심을 더 깊이 있게 들여다봅니다. 기대해주세요. 나는 단 일 분 만에 그녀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이온 이연 그룹 회장 모토야 오카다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다. 공연이 끝나자마자 그는 의자에 앉은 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눈을 떼지 못했던 무대. 그리고 그 중심에선 단 한 사람. 바로 한국의 차세대 보컬리스트 전유진이었다. 고요하고 단아한 외모 속에 숨겨진 그녀의 예술적 폭발력은 상상 이상이었다.
무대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그녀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메시지가 되었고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넘나들며 관객의 감각과 감정을 압도했다. 그녀의 음성은 공기를 흔들었고 그 울림은 객석 깊숙이 스며들었다. 짧은 숨마저 조용해진 그 공간 안에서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숨을 죽인 즉 그녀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지 기술이나 감성 때문만은 아니었다. 이 순간은 감탄을 뛰어넘어 기업의 핵심 가치와 철학, 나아가 존재 이유까지 되묻게 만든 근본적인 울림을 품고 있었다. 전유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울이었다. 브랜드가 어떤 감정을 나누어야 하는지, 기업이 어떤 감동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지를 비추는 생생한 사례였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했다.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이것은 하나의 각성이었다. 무대 위 단 칠 분. 그러나 그 짧은 시간 속에 담긴 의미는 단순한 공연을 훨씬 넘어서는 깊이와 무게를 품고 있었다. 그림자 속의 빛이라는 제목 아래 펼쳐진 이 퍼포먼스는 단지 시각적인 아름다움이나 음악적 완성도로 평가될 수 없는 오롯이 의미를 체화한 무대였다. 전유진은 이 공연이 시작부터 끝까지 전 과정을 직접 주도하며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 예술의 창조자로서 무대에 섰다. 스토리 구조, 음악, 편곡, 무대 동선 하나하나까지 그녀의 손끝에서 태어났고 그 안에는 한 소녀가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자아를 찾아 나아가는 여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 이 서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 이야기가 아니라 이연 그룹이 강조해온 지역과 함께 숨쉬고 공존하며 성장하는 미래라는 철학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졌다. 음악은 한국 전통 국악의 선율을 현대적인 일렉트로닉 사운드와 조화시켜 과거와 미래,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하나의 흐름으로 엮어냈고 그 위로 전유진의 투명하고도 강인한 목소리가 공간을 가득 채웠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한 편의 무언의 서사시 몸과 감정으로 써내려간 시각적 시였다. 그리고 마침내 무대 후반 엘이디 화면 가득히 퍼진 벚꽃의 파도가 스르번지며 등장한 문장. 진짜 성장은 타인을 밝히는 데서 시작된다. 그 순간 객석 곳곳에서는 조용한 탄성이 터졌고 수많은 이들이 눈빛 하나로 서로의 감동을 확인했다. 공연이 끝나자마자 시간마저 멈춘 듯한 정적이 공간을 감쌌고 곧이어 터진 박수는 단순한 찬사를 넘어 공명에 가까웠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손을 치던 이는 다름 아닌 이연 그룹의 수장 모토야 오카다 회장이었다. 감정이 북받친 듯 박수를 멈추지 못하던 그의 모습은 단 칠 분이 공연이 하나의 기업 철학을 건드리고 그 중심 인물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음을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모토야 오카다 회장 무대 후한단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기업의 방향을 다시 묻는 하나의 선언이었다. 공연 직후 일본의 대표 경제지 별표 별표 니케 비즈니스 니케 비즈니스 별표는 그와의 짧은 인터뷰를 단독으로 보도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생생히 전했다. 그는 말끝을 고르며 이렇게 밝혔다. 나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부터 그녀의 이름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 무대는 단순한 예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브랜드가 잊고 있던 가치를 다시 일깨운 하나의 경고였어요. 이 짧은 고백은 단순한 감상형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십 년간 한 기업을 이끌어온 리더가 예술 앞에서 느낀 깊은 울림이자 브랜드가 향해야 할 방향을 다시 정립하는 계기가 되는 순간이었다. 회장의 표정에는 경외와 동시에 마치 무언가를 되돌아본 사람 특유의 침묵이 깃들어 있었고, 이는 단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무대가 어떤 조직의 심장을 건드릴 수 있는지를 증명해주고 있었다. 오카다 회장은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이원이 차기 사회공헌 캠페인 모델로 전유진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언급했으며, 이는 회장의 발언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결정이었다. 일본 현지 언론은 이 반응을 두고 감동을 넘어선 경영적 전환점이라고 평가하며 톱뉴스로 다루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회장의 마음을 움직인 단 칠 분이라는 표현이 빠르게 퍼져나갔다. 한 예술가의 진심이 단순한 감동을 넘어 수십만 직원의 일하는 이유, 한 기업이 존재하는 의미까지 되묻게 만든 그날의 무대는 결국 하나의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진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그리고 누구를 위한 가치를 만들고 있는가? 그날 밤 단 칠 분이 무대가 끝난 이후 그룹의 분위기는 사뭇 달라졌다. 감동은 일회성 반응으로 끝나지 않았고 내부 구성원들의 깊은 울림으로 이어졌다. 사내 메신저 채팅방과 게시판에는 이 무대를 사내 교육자료로 남기자는 의견이 잇따라 올라왔고, 일부는 자발적으로 영상 분석 세션을 기획하기에 이르렀다. 한 임원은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그녀의 노래 한 곡은 열 시간짜리 강연보다 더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 보고 있던 공연이 아닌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는지, 누구를 위해 일하고 있는지를 되묻게 했어요. 이 무대는 단지 예술적 감동에 머물지 않았다. 그것은 조직의 정체성과 사명 그리고 구성원의 동기부여까지 다시 조율하는 문화적 리셋 버튼이었다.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는 전유진의 퍼포먼스야말로 미래형 리더십의 모습이라는 반응이 빠르게 퍼졌고 몇몇 부서에서는 그녀의 메시지를 주제로 한 내부 워크숍까지 논의되기 시작했다. 기업은 오랫동안 수치와 전략으로 움직여왔지만 진심이 깃든 목소리 하나가 그 수많은 구조를 넘어 감정의 중심을 건드렸다는 사실은 곧 전유진 효과라는 이름으로 기록되기 시작했다. 그녀는 노래를 불렀을 뿐이지만 그 노래는 울림을 넘어 방향이 되었고 그 방향은 지금도 이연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조용히 멋실하게 퍼져가고 있다. 전유진의 이름은 마치 약속된 듯 공연 직후 일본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전유진 live 아이오나트라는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트위터를 뜨겁게 달궜고 그녀의 무대를 담은 영상 클립은 스물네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조회수 이백만을 넘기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단 한 번의 무대였지만 그 여운은 단발성 바이럴이 아닌 문화적 파장으로 이어졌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들은 그녀의 노래를 다시 재생하며 그 감동을 되새기고 있다. 현재 전유진은 일본을 넘어 대만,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 전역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오는 달에는 운 청년 문화포럼의 공식 개막 무대에 초청되는 쾌거를 이뤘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신예 아티스트를 너머의 언어를 가진 예술가로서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다. 하지만 그녀가 진짜로 남긴 것은 단지 기록이나 조회수가 아니었다. 그날 밤 전유진이 보여준 무대는 한 기업의 문화를 흔들었고 수많은 관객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들었으며 예술이 어떤 방식으로 세상과 대화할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수많은 브랜드가 감성, 공감, 진정성이라는 이름 아래 새로운 마케팅을 꿈꾸는 이 시대. 전유진은 그 모든 질문에 대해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식으로 답했다. 진심을 담아 노래할 것. 그리고 누군가는 그 밤 이후 이렇게 말했다. 그녀는 분명히 무대 위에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공연이 끝났는데도 우리 마음속에선 아직도 무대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사라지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그들은 왜 떠났을까? 임영웅과 정동원, 혈연을 넘어선 진짜 형제의 깊은 이야기. 한밤중 조용한 숲속에서 두 남자의 웃음소리가 커집니다. 수백만 명이 사랑하는 스타, 임영웅과 정동원이 단둘이 떠난 캠핑. 화려한 무대도 조명도 없이 오직 둘만의 시간. 그런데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게 따로 있을까? 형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깊은 위로, 동생이라고 하기엔 너무 따뜻한 진심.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다. 그 안엔 서로를 구해낸 두 사람의 인생 고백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캠프파이어 앞에서 나눈 대화 하나하나가 전 국민을 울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떠났는가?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를 끝까지 읽는다면 당신도 진짜 형제의 의미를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눈물의 캠핑, 그리고 진심. 임영웅과 정동원의 진, 진, 형제 이야기, 그 숨겨진 속사정은. 정동원은 단순한 후배가 아니다. 그는 내 동생이자 가족이다. 지난 유월 십팔일 대한민국을 울린 한 장의 영상이 유튜브를 뒤흔들었습니다. 바로 임영웅과 정동원이 함께 떠난 단둘의 캠핑. 이 영상은 단순한 연예인들의 힐링 콘텐츠 그 이상이었습니다. 조회수는 단숨에 오십만, 육십만을 돌파했고 팬들 사이에선 이건 그냥 캠핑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뒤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두 사람의 깊은 상처와 상실, 그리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성장해온 진짜 형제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과 함께 홀로 남겨진 소년의 상처를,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떠나보낸 아픔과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라며 가족을 잃은 소년의 그늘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 경연에서의 만남. 우연이 아닌 운명처럼 이어진 두 사람의 인연은 서로의 눈빛을 읽은 그 순간부터 단순한 선후배가 아닌 인생의 반려자가 되었습니다. 캠핑 영상에 담긴 진짜 대화, 자존심, 자신감, 그리고 왕자병까지. 유월 십팔일 경기도의 한 산속 캠핑장. 정동원과 임영웅은 단둘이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대화를 나눕니다. 자존심 있어? 네, 세요. 하지만 이제는 숙일 줄도 알아요. 짧은 대화지만 그 안엔 치열하게 살아온 두 사람의 성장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정동원의 대답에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형도 마찬가지야. 자존심은 지키되 사람과의 관계에선 때로 내려놔야 해. 그게 진짜 강한 거야. 이어지는 질문. 자신감은 어때? 자신감 없어요. 이때 임영웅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형이 아닌 인생 선배로서 진심이 담긴 조언이 시작됐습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컨트롤도 잘하고 재능도 넘쳐. 내가 못 느끼는 너의 가치를 팬들은 다 알고 있어. 이 장면에서 많은 팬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우리 동원이가 자신감이 없다고. 그 말을 듣고 임영웅 형이 단호하게 말해주는 장면에서 진짜 눈물이 났어요. 팬 커뮤니티 댓글. 식당에서의 티키타카 왕자병 논쟁도 있었습니다. 캠핑 영상 중 한 장면. 둘은 식당에 앉아 물티슈로 테이블을 닦습니다. 임영웅은 정성껏 테이블을 닦고 이를 본 정동원이 한마디 던집니다. 형 진짜 왕자병이야. 이에 임영웅은 웃으며 즉각 반박합니다. 그게 아니라 위생이 중요해서 그래. 병 아니야. 이건 깔끔함이야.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역대급 케미로 평가받았습니다. 현실 형제도 저렇게 싸운다니까요? 진짜 리얼이야. 팬 커뮤니티 영웅시대 댓글. 같은 아파트, 같은 반려동물 돌봄까지 현실에서도 가족이 된 두 사람. 현재 두 사람은 서울 메세나폴리스의 같은 아파트 단지에 거주 중입니다. 영상에선 정동원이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형이 제가 없을 때 강아지 똥도 치워주고 오줌도 닦아줘요. 진짜 가족 같아요. 이 말 한마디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누가 진짜 가족이라고 정해요? 서로를 챙기고 지지해주면 그게 가족이지. 트위터 반응 중 정신분석 전문가인 김혜지 박사는 이 관계를 별표 별표 치유형 유대 별표 별표라고 분석했습니다. 형제 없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결핍된 감정을 채워주는 형태입니다. 특히 성장기의 외로움을 함께 나누며 심리적 안정이 크죠. 이들은 서로의 과거 상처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심리적 가족을 형성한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폭발, 그리고 팬덤의 뜨거운 반응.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동네형과 여행 일부 영상은 칠월 육일 기준 조회수 오십육만을, 임영웅의 영웅이 형란 캠핑 다녀올 사람이라는 예고 영상은 무려 육십오만을 넘었습니다. 본편이 공개되면 백만 원 기분일 듯 콘텐츠가 힐링 그 자체야. 너무 보고 또 보고 있음. 유튜브 댓글 반응. 또한 임영웅이 캠핑 당시 착용한 팔찌가 팬들 사이에서 품절 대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형제의 캠핑을 보고 감동받아서 똑같은 팔찌 사고 싶었다는 팬이 줄을 서더라고요. 이건 단순 굿즈 이상의 정서적 연결이에요.
방송 마케팅 전문가 이도윤 실장. 남은 이야기, 정동원의 이 부, 임영웅의 본편 영상 기대감은 최고조. 현재 정동원의 채널엔 일부가, 임영웅 채널엔 예고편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팬들 사이에선 이 부 언제 나오냐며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 부에서 저 정도면 본편은 진짜 영화일 듯, 둘이 캠핑카로 전국 여행 돌면 무조건 레전드가. 마무리하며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형제가 아니기에 더 진짜 같다. 피를 나누지 않았지만 진심을 나눴다. 자존심과 자신감, 삶의 외로움과 위로를 공유한 두 사람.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진짜 가족 이야기를 보며 또 한 번 위로받았습니다. 임영웅과 정동원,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준 두 남자. 자존심과 자신감, 위생과 위로. 그 모든 대화는 단순한 콘텐츠가 아닌 삶의 조각이었습니다. 팬들은 울고, 전문가는 감탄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피를 나눈 사이일까? 마음을 나눈 사이일까?